우리는 몸과 마음을 바르게 하옵고 불법 사드 철거와 76년 동안 이어온 한반도 분단 체제를 넘어 세계 평화를 이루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한반도를 둘러싼 열강들과 슬기로운 외교로 분단 체제를 청산하고 평화로 가는 큰 물길을 열게 하시고 소성리의 불법 사드 철거가 그 첫걸음이 되게 하시옵소서. 자, 오늘 민주노총에서 민주노총 대구 경북 지부와 우리 진보당에서도 와주셨고 대구 경북 지부 그리고 민주노총 안산지부에서도 오셨어요.
대통령도 되기 전에 표생충 들어보셨습니까? 기생충이 아니고 표를 먹고 사는 생충, 표생충이 되어버렸어. 중도를 위해서 자기 정체성도 자기가 속한 민주당의 그 어록도 다 무시해버렸어. 언제 미국에 가서 뽕을 한 방 딱 맞는지 저는 모르겠어요. 뽕을 맞더라도 이 4년 만에 자기 정책을 완전히 사드가 착한 사드를 넘어서서 우리나라에 필요한 무기라고 얘기하는 이 작태가 정말 저는 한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국가가 하지 못하고 국가가 방기하면은 이재명이도 그랬습니다. 국민이 나서야 된다 그래 얘기했습니다. 대통령이 못하면은 국민이 나서야 된다 이래 얘기했습니다. 지금 문재인 정부가 해야 될 것은 절차적 정당성이라고 하는 민주적 가치를 훼손하면서 정당하게 주인된 도리를 다하는 우리 주민들에게, 우리 연대자들에게 소환장을 날부하고 검찰에 기소를 할 게 아니고.
한반도 어디에도 사드 배치 안 된다. 지금 당장 사드 빼라. 기지공사 중단해라. 더 이상 못 살겠다. 기지공사 중단해라.
사드 배치 이후에 2019년 20년에서 두 해 동안 이 바로 사드 배치된 마을 아래 노곡리라고 하는 마을에 암 환자가 9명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5분이 돌아가셨어요. 지금 4분은 투병 중이고, 김천으로서는 소성리 사드 배치와 더불어서 실질적으로 주민들이 피해를 입고 있고 죽음에 이르기까지 이런 심각한 문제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현안에 대해서 한마디 언급도 하지 않아요.
분노했어요. 화가 치밀었는데 그 다음날 성주의 모 농원에서 참외 심기 무슨 뭐 행사 이딴 거 하다가 19살 고등학생한테 계란 투척을 당했죠. 그 학생이 얘기한 게 뭐 다 언론을 통해서 보셨겠지만 민주당이 사드 빼기로 약속하고 이재명이 사드 빼기로 약속하고 왜 안 지키냐. 화가 났다 그래서. 그리고 또 하나, 자기가 중학교 1학년 때 사드 배치한다고 성주에 모였던, 그래서 사드 반드시 빼야 된다고 외쳤던 사람들이 이제는 이재명 편에 서서 호위하고 수행하는 꼴을 보니까 용서가 안 되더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계란 던졌다고.
저들이 지네들은 나라의 세금으로 등 따시게 배 두드리면서 우리를 막는데 우리는 제 돈 들여서 이렇게 투쟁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 값을 위해서 오늘은 2배 이상 버텨봅시다. 투쟁!
64번째, 올 들어 64번째 십자가에 못을 박고 있습니다. 하느님처럼 섬겨라 이렇게 이야기를 해왔는데 실제로 여기에 우리를 드러내고 있는 경찰들 중에도 여기 이 분들을 존경한다라고 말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자기도 안타깝다고, 정말 김성현 교무님 같은 그런 종교인이 어디 있느냐고 정말 존경한다고 말하는 경찰들이 있었습니다. 그것도 정복과 형사가 아니라 여기 기동대로 와서 근무하고 있는, 아무리 그런 얘기를 하면 뭐합니까? 지금 이렇게 기도회가 진행되는 동안 앞에서 기도회를 하든 말든 주민들을 이렇게 강제로 드러내는 이 작전의 왕이여 하면서 경배한답시고 이렇게 조롱하던 그 로마 병사들과 다를 바가 뭐가 있습니까?
여러분이 하고 있는 일은, 경찰 여러분이 하고 있는 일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았던 로마 병사들의 하던 짓과 똑같은 짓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러분이 그렇게 십자가에 못 박는다고 해서 죽어 사라지는 그런 존재들이 아닙니다.
안전하게 우리가 알아서 나가겠습니다. 안전하게.
이 길 위에서의 싸움을, 저 사드를 물려내는, 먼저 사드 배치 과정에서의 불법부터 시정하기 바랍니다.
우리는 안전하게 나갈게요.
시정하기 바랍니다. 불법 공사부터 막아주세요. 함께 외치겠습니다. 기지공사 불법이다.
기지공사 불법이다.
불법 공사 중단하라.
불법 공사 중단하라.
경찰은
경찰은
불법 공사부터 막아라.
불법 공사부터 막아라.
사드 배치 불법이다. 사드 배치 부역이다.
기지공사 불법이다. 기지공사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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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드는 평화집회 보장하라.
옳다. 평화집회 보장하라.
주민이 옳다.
주민이 옳다.
평화집회 보장하라.
평화집회 보장하라.
주민이 옳다.
주민이 옳다.
사드가 불법이다.
사드가 불법이다.
불법 사드 방조하는.
불법 사드 방조하는
경찰이 불법이다.
경찰이 불법이다.
주민이 옳다.
주민이 옳다.
평화집회 보장하라.
평화집회 보장하라.
사드가 불법이다.
사드가 불법이다.
기지공사 불법이다.
기지공사 불법이다.
불법공사 방조하는.
불법공사 방조하는
경찰이 불법이다.
경찰은 물러가라.
평화집회 보장하라.
평화집회 보장하라.
경찰은 물러가라.
경찰은 물러가라.
주민이 옳다.
주민이 옳다.
사드가 불법이다.
사드가 불법이다.
기지공사 불법이다.
기지공사 불법이다.
불법공사 방조하는
불법공사 방조하는
경찰병력 물러가라.
경찰병력 물러가라.
평화집회 보장하라.
평화집회 보장하라.
평화집회 보장하라.
평화집회 보장하라.
주민이 옳다.
평화집회 보장하라.
평화집회 보장하라.
평화집회 보장하라.
경찰은 물러가라.
경찰은 주민이 옳다.
주민이 옳다. 사드가 불법이다.
사드가 불법이다.
기지공사 불법이다.
기지공사 불법이다.
기지공사 중단하라.
기지공사 중단하라. 경찰이 불법이다.
평화집회 보장하라.
평화집회 보장하라.
주민이 옳다.
주민이 옳다.
평화집회 보장하라.
평화집회 보장하라.
경찰폭력 중단하라.
경찰 중단하라.
국가폭력 중단하라.
국가폭력 중단하라.
주민이 옳다.
주민이 옳다.
사드가 불법이다.
사드가 불법이다.
기지공사 불법이다.
기지공사 불법이다.
기지공사 불법이다.
기지공사 불법이다.
불법공사 중단하라.
불법공사 중단하라.
불법공사 중단하라.
불법공사 중단하라.
불법공사 방조하는
불법공사 방조하라.
경찰이 불법이다.
경찰이 불법이다.
주민이 옳다.
주민이 옳다.
평화집회 보장하라.
평화집회 보장하라.
국가폭력 중단하라.
국가폭력 중단하라. 가 불법이다.
불법공사 중단하라.
불법공사 중단하라.
불법공사 방조하는
불법공사 방조하는
경찰이 불법이다. 사드가야 평화온다.
사드가야 평화온다.
사드 뽑고 평화 심자.
사드 뽑고 평화 심자.
사드 뽑고 평화 심자.
사드 뽑고 평화 심자.
사드는 불법이다.
사드는 불법이다.
사드는 침략이다.
사드는 침략이다.
사드가야 평화온다.
사드가야 평화온다.
사드가야 평화온다.
경찰관 사람을 집착 취급하지 마세요.
사드는 불법이다.
사람을 집착 취급하지 마세요. 경찰관 사람이 집착입니까? 사람을 집착 취급하지 마세요. 걸리면 제대로 들어요. 사람이 집착입니까? 옷입니까? 제대로 들어요. 경찰관은 사람을 집착 취급하지 마세요.
여자 경찰관들, 여성 동지들 제대로 들어주세요. 심적 취급하지 마세요. 사람을 심적 취급하지 마세요. 들려면 좀 제대로 들어줘요. 질질 끌지 말고. 철수하라.
소성리 평화를 짓밟는,
소성리 평화를 짓밟는
경찰 폭력 중단하라.
경찰 폭력 중단하라.
경찰 폭력 중단하라.
경찰 폭력 중단하라.
주민이 옳다.
주민이 옳다.
평화집회 보장하라.
평화집회 보장하라.
평화집회 보장하라.
평화집회 보장하라.
불법공사 방조하는 병력 물러가라.
경찰 병력 물러가라.
소성리 평화 짓밟는,
소성리 평화 짓밟는
경찰 폭력 중단하라.
경찰 폭력 중단하라.
기지공사 불법이다.
기지공사 불법이다.
기지공사 불법이다.
기지공사 불법이다.
경찰은 기지공사 중단시켜라.
경찰은 기지공사 중단시켜라.
경찰은 불법공사 중단시켜라.
경찰은 불법공사 중단시켜라.
경찰은 불법공사 중단시켜라.
경찰은 불법공사 중단시켜라.
공사 차량들이 들어옵니다.
안전하게 직접 해달라십시오.
앞에 의자 배열 좀 해주십시오. 동지 여러분, 높은 의자 배열해 주시고
안전하게 직접 해달라십시오.
대열 만들어서 피케팅 부탁드립니다. 동지 여러분, 노동자들은 돌아가라.
제가 들려 나왔을 때는 저 앞쪽에 그냥 엎드려 계셨고 여기 계신 분들이 그랬어요.
노동자들은 돌아가라.
경찰들이 와서 그냥 지금 놓듯이 그냥 쾅 놔버렸다고.
기지공사 불법이다.
그러니까 예, 바닥에. 그러니까.
불법공 사드는 침략이다. 노동자들은 돌아가라. 노동자들은 돌아가라. 사드는 불법이다. 기지공사 불법이다. 사드는 침략이다.
아니 얘들이 들고 나가고 그냥 보니까 그 미경이가 지금 정신을 잃고 있었어. 잃고 있었는데 그냥 탁 놓더라고. 그냥 탁 놓더라고 경찰들이. 그래 한참 움직이지를 못해. 그래가지고 내가 이거 밑에 이걸 받치주고 이경쌤 이름을 불러도 대답이 없어. 그래 나중에 한 5분 내지 한 10분 가까이 되니까 손이 약간 움직이더라고. 그래 앰뷸런스 싣고 갔다고.
그래서 전자파로 인해서 그렇지 않느냐, 우리가 뭐 이제 시에도 항의하고 정부에도 해도 또 뭐 조사 한 번 나오지도 않아요. 참 한심한 이야기로 한 100여 명 사는 마을인데 뭐 다 한꺼번에 죽어도 그냥 그렇게 죽었다 이렇게 하지 뭐 걱정할 사람이 없어요. 진짜 참 뭐.
이런 희망과 용기를 가지고 2022년에는 반드시 우리가 뽑는다!
우리들의 이 투쟁이 이 한반도의 자주와 평화를 올곧게 세워내는 큰 울림이 될 수 있도록 힘차게 함께 싸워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불법 공사 중단하라! 경찰 병력 철수하라! 국방부는 물러가라! 문재인도 같이 가라!